이천이십육 년 농촌진흥청 업무계획 에이아이 융합으로 더 커가는 농업, 함께 행복한 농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첫째, 현장 중심의 농업 혁신입니다. 농작업 재해 국가 통계를 활용해 원인 분석 기반의 예방 기술을 보급하고 농가 맞춤형 안전관리 현장 지원을 확대합니다. 또한 주요 팔 대 작물에 대한 기계화 기술을 보급해 노동력 부족을 해소하고 다발성 병해충 중점 관리를 통해 작물의 안정적인 생산을 지원합니다. 둘째, 미래 신산업의 농업 육성입니다. 에이아이, 위성, 로봇 등 첨단 융복합 기술 개발을 확산하여 농식품 산업을 이끌어갑니다. 기후 위기에 대응한 적응 기술을 실용화하고 디지털 육종으로 맞춤형 품종을 개발해 식량 자급률을 높입니다. 또한 저메탄 사료 소재 산업화와 저탄소 농업기술 보급 확대로 탄소 중립 대응을 강화합니다. 셋째, 균형 성장과 K농업의 글로벌 확산입니다. 치유농업 산업화 기반을 마련하고 청년농업인의 역량 강화와 품목 모임체 육성을 통해 안정적 정착을 돕습니다. 또한 K농업 기술의 세계화를 통해 국제사회 식량안보 강화에 기여하며 민간 협력으로 K농산물과 농기자재의 수출 확대를 지원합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농업기술, 농촌진흥청이 함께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